지연이의 하루 브이로그 시작합니다. 지금 학원으로 갑니다. 아, 지금 학원에 도착했는데 이제 이세민 씨를 만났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. 지금 학원이 끝났습니다. 학원에 갔다와 낮잠을 자겠습니다. 이제 독서실에서 가서 인강도 듣고 내 공부도 하고 숙제도 하러 갑니다. 좀 이따 다시 만나요. 독서실에서 나와서 이제 집에 가서 저녁밥을 먹겠습니다. 자, 이제 밥을 다 먹고 아빠 차를 타고 드라이브를 가기로 했습니다. 혼자 가기 그러니까 같이 가요. 제가 2학년 때 반장 선거를 한번 나가볼 거라서 지금 반장이 갖춰야 할 자질? 그런 걸 좀 찾아볼 거예요. 보니까 이게 선생님과 학생들 사이에 소통이 잘 돼야 되니까 반장으로서 선생님과 학생들의 연결고리가 돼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, 제가 반장 선거 나갈 건데 저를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하루 마무리할 때가 됐네요. 네, 마지막은 운동을 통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4개 정도만 하는 걸 영상으로 보여줄게요. 제 브이로그가 끝났습니다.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